7号車から12号車は渋谷と終点。特急券をお持ちでないお客様は空いている席をご利用ください。現在いりますが、お席の移動をお願いいたします。特急券を車内でお買い求め。
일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お客様にお知らせ。
안녕하세요.
<laughs> 살았다, 살았다. 일단 저 호텔 가서 이거 짐 놓고 점심 먹어야지. 예쁘네.
또 갔어.
저희는 이제 쇼핑하러 어디로 갈 거죠?
저희는 지금 현재 거기로 갈 겁니다. 아오야마.
아오야마 걸어서?
걸어서 가면 돼. 더 비싸고 사실 관심이 없었지만 그래도 일본
코모리. 나 뭐 안 사서 무릎이 더 아픈 것 같아. 오빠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맞아. 듣고 있어. 근데 그렇진 않아. 안 사서 아프진 않아.
<laughs> 아니, 사면 덜 아플 것 같아.
아니야, 그렇진 않아. 그렇진 않고
너 T야?
그냥
너 T야?
이쁘지 않아? 이거 어저께 나랑 기우랑 둘 다 보고서 이거 너무 이쁘다.
응.
이게 제일 이쁘다. 이거 너무 사고 싶다 이랬거든? 둘 다 가격 보고서 일단 내려놔.
예쁜데?
응.
귀엽네. 근데 늘 오빠가 신던 실루엣 동그랗고 귀여운 더비.
이 느낌이야?
이명재 만남.
깜짝이야. 이거 바지춤 금지예요. 아, 그거 하지 마. <laughs> 최악이야. 아, 이거 왜 저래. 뭐?
저는 이번에 마가렛 호엘에서 마음 같아서는 사실 알든이랑 협업한 콜라보 라인을 사고 싶었으나 그게 너무 비쌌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마가렛 호엘의 British made라고 해서 이제 영국에서 누가 만들어줬겠죠?
길어요, 길어.
근데 얘네가 어설프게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란 말이야. 보니까 가죽 거에다가 그 더비 슈즈 샀습니다.
아, 그래서 뭐 사셨어요? <laughs> 오케이.
자고.
오빠, 안 힘들어 보인다.
아, 저 지금 막 첫날인 것 같아.
얼굴이 폈는데?
<laughs> 예.
<laughs> 가시죠. 이 정도면 지난 여행에 비해서 완전 스위트룸이야. 힘들어, 힘들어. 소파도 있고.
그러니까.
되게 넓어. 갑시다. 꼭. 딴, 따라단, 딴, 따라단. 아, 뭐 보시는 거예요? <laughs> 아, 뭐 보시는, 아저씨. 네.
어제 새벽에 예산.
아우설, 우설.
그 성수동에도 되게 유명한 소금빵집 있지 않아?
오빠. 아, and 메론 one.
마이너스 1로 뜬다는 거 보면은 분명히 송장이나 접수에
아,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우리는 다른 커피숍으로.
분하다, 분개.
<laughs> 소금빵 어떠셨어요?
빵은
소금빵 맛있었습니다.
네.
아주 솔직하게 말해도 됩니까?
네.
그냥 나쁘지 않았지만 한국의 자연동가 소금동가 그 우리 있잖아, 동네에 있는 거.
맞습니다.
거기가 좀 더 기름져서 내 스타일이야.
맞아. 근데 다음에 자연도 드셔보시면 저도 자연도가 조금 더 맛있었는데 맛이 좀 변했네, 저기가.
아. <laughs> 맞아.
작년에 왔을 때랑 초심 좀 잃었어.
작년에 금방 이런데 초심을.
그게 아니라 원래 뭐든지 처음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어.
아, 그치. 그 임팩트가
아, 그런가? 지금 분겐 커피 못 가니까 우리는 일단 다른.
분하다.
헬리치로 갑니다.
분겐.
왜 저래? <laughs> 어떡해. 명재야.
저도 먹겠습니다.
고풍 그 자체인 곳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커피 맛만 괜찮으면 성공.
메뉴가 이렇게 많아요.
はい. 또
여러분도 한잔 하시죠.
아, cheers.
어디 가지, 오빠? 점심 먹으러 가나?
그러게 뭐 먹어야 될지.
시간도 애매하고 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영재야.
아이고.
엄마 가. 이 타마고 장가보라. 이 타마고. 엄마. 어이 타마고 이 자식.
아, 무기야?
타마고 이 자식.
목걸이 맨 뒤로 좀 세지. <laughs> 다시 출발합니다. 그쵸?
도우가 굉장히 크리스피하지.
맛있어. 오, 웬일? 오빠 왜 이렇게 잘 찍었어? 봐봐, 보여줘, 보여줘. 오, 웬일로 잘 찍었어.
아, 성장했구만. Not bad.
좋네.
여기 너무 좋다, 오빠. 햇빛이 있었으면 진짜 예뻤을 텐데. 그치?
여기는 어디냐? 응제야. 죄송합니다. 아, 여기는 어디냐면 여기 메구로라는 곳입니다. 나카메구로.
되게 까만.
그 다이칸야마랑 붙어 있는 곳이죠. 여기에 이제 1LDK나 뭐 소나 소 메구로인가? 뭐 비즈빈도 있고 이것저것 많은 곳인데 응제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커피 안 마셔서 그래. 빨리 가자.
<laughs> 카페인이 부족합니다.
카페인 수혈. 맞아, 가자, 가자.
여기서 나오고 자기도 어딘지 많이 봤었지.
근데 솔직히 한국에 이렇게 잘하는 커피집이 너무 많아.
요즘에 많긴 하지.
그래서
이제는 좀 카페 쪽은 오히려 한국이 더 많긴 많은 것 같아. 약간 굿즈랑 그러니까 완전 리얼한 레코드만 파는 것보다 굿즈랑 이런 걸 좀 더.
그러네. 로고 너무 귀여운데?
근데
<laughs> 목걸이는 왜 꺼내 갑자기?
이 동부 쪽에서는 나스나 이제 뭐 되게 거론되는 데들이 많지, 뭐 비기 스몰즈나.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A Tribe Called Quest야.
진짜 까불어.
진짜. 이 사람이 이제 약간 닉네임이 비기 스몰즈인데 이 사람이 워낙 유명한 음악들이 많아서
음, 음.
Hypnotize가 있는 그 앨범은 어딘가.
어때?
진짜 진해 국물.
진해?
어.
맛있겠다. 음. 오빠 나 다 맞아.
그냥
추천해주신 사케. 와, 맛있겠다.
뭐야? 이렇게 나왔네. 3차. 4차는 호텔에서. 이거 방금 옷에 닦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마지막 날 둘 다 조금 부었지만 근데 우리 그 삿포로 때보단 나아.
아, 그때 심각했지.
아무튼 출발! 줄이 엄청 많은. 큰일 났다.
어떡해?
커피를 마시고 저희는 제가 저번에 왔을 때 빛나랑 먹었던 맛있는 에그타르트 집을 오빠를 데려가고 싶어서 거기 잠깐 갔다가 그릇집이 11시에 열어서 거기로 갈 겁니다. 에그타르트 집도 역시 줄이.
커피도
아, 엄청 조그마한. 고. 맛있어.
파리에서 먹었던 거랑 다르다. 왜냐면 얘네가 페스츄리에 이 겹겹이 쌓여있는 게 더 대단한 것 같아.
어. 그지?
와, 맛있네.
치킨파이 먹어봐, 먹어봐. 치킨을 안 먹어봤던데, 여보가?
먹었어.
먹었어?
에그타르트가 맛있다.
맛있네. 오빠 거는 더 계속 나눠서 나오는 건가?
나는 이제 계속
이거 너무 귀엽다.
맛있네.
잘 놀았다.
네, 안녕.
Ran away, just us, no plans in sight. What if we took our dreams, the stories we could write? No matter where we go, we know that our love will find.